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꿀자리에 있는, 손익비 좋은 자리에 있는, 유리한 자리에 있는 네 종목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시가총액이 좀 높은 것들 가져왔습니다. 대우건설, 현대위아, 서울반도체는 시가총액 좀 높아요. 그리고 지오엘리먼트, 이거는 반도체입니다. 이 두 개 반도체고, 건설 이제 슬슬 오를 때가 됐거든요. 건설주 너무 오래 쉬었다. 그리고 현대위아 자동차 부품주도 슬슬 움직일 때가 돼서 이 네 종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건설 볼게요. 큰 흐름에서 보시면은 2009년 때부터 쭉 이 하락 추세선에 2020년 때까지 맞다가 이렇게 다 빠진 거거든요. 여기 횡보를 오래 해준 게 좋아 보여요. 보시면은 여기 80주선, 이제 여기를 뚫어줄 때가 왔어요. 이게 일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해서 이렇게 이제 세 번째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스피 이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코스피 보시면은 여기가 웬만해서는 반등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여기 라인 깨지고 여기서 이렇게 갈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3월달까지 해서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건설주가 여기서 좀 정책 나와가지고 좀 움직일 거라고 봐요. 코스피 움직일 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총액이 좀 더 빠지고 있죠. 그럼 이제 다른 코스피 종목에 돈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3,980원에서 한 5,000원까지는 쳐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놀아준 다음에 찐 상승장이 나왔을 때 여기 라인 뚫고 이제 21선이나 61선 타고 같이 따라갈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현대위아 현대위아도 보시면 아까 대우건설이랑 자리가 비슷해요. 지금 2년 동안 여기 구간에 박혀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반등에 따라서 많이 쳐주면 81,000원까지 쳐줄 것 같고, 적당히 쳐주면은 70,000원 정도까지. 그래서 이 구간에서 놀아야 된다 라고 보여요. 여기까지 쳐줘야지 이 이평선들이 이렇게 지지를 해주거든요. 이렇게 여기를 역배 이 주봉으로 보면은 3일봉으로 보시면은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은 아직 이평선을 받쳐주는 흐름이 돼야지 이게 상승장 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는 와줘야 된다. 시기상 이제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상반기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지오엘리먼트 볼게요. 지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고점이라 생각을 하는데, 메커스랑 인터플렉스가 금요일날 상한가 쳤죠. 이 반도체 후속주로 이 지오엘리먼트도 상한가 갈 수 있는 자리로 보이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구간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좀 바닥을 잘 다진 형태거든요. 작은 단위로 봤을 때. 그리고 이 모양이 나오면은 보통 바닥이 다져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오를 것 같아요. 이게 오르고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오엘리먼트 반도체 순환매로 상승이 나올 것 같다 라고 보입니다. 여기 1층, 여기 2층에서도 시간을 꽤 보내주면서 잘 다져줬다, 7개월 동안. 그래서 이 구간을 향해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한번 노려볼 만하다. 얼마 안 올랐어요, 지오엘리먼트. 그리고 서울반도체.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 모양 있죠? 여기서 하나, 둘, 셋으로 반도체 다 오를 때 안 올랐던 종목이에요. 이러면 지루해서 나갑니다. 근데 이제 신규 진입하기는 좋다. 그래서 여기 11,400원 자리 저항이 하나 있고 12,500원 자리 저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보인다. 12,500원까지. 여기서 이렇게 cup and handle 모양으로 이렇게 가줄지 아니면은 진짜 여기까지 쳐줄지 15,000원까지. 저는 자리 좋다라고 봐요. 서울반도체. 그리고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수렴 중이죠. 수렴 중이다. 이번에 반도체 잘 가는 거 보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가야 되지 않나. 오랫동안 2014년 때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 그냥 매물 소화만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 이 추세선 뚫어줄 때가 왔다. 그래서 이번에 몇 개월 동안 여기까지 놀아준 다음에 상승장 때 같이 따라서 갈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저점으로 보인다. 네, 이렇게 네 종목 자리 좋아 보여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